안녕하세요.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시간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 신성아파트 일 층에 삼성 홈멀티 에어컨 별도로 벽걸이 에어컨 설치합니다. 위치 설명드리고 마무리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쪽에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작은 방 쪽에는 별도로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확장이 되어 있고 일 층이다 보니까 입구 쪽에서 배관이 많이 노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벽걸이 에어컨을 부착하고 배관은 안쪽으로 해서 밑을 타공합니다. 타공해서 외부 쪽에서 배관이 최대한 덜 보일 수 있도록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위를 뚫지 않고 밑을 뚫어서 일 층에서 볼 때 미관상 싫지 않게 하단부 타공 후에 배관 정리하는데요. 받침대를 놓고 앞쪽에 실외기를 놓아도 되는데 실외기 앞으로 나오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안쪽에 실외기를 집어넣는데 그냥 모래 바닥이기 때문에 그냥 놓게 되면 흙탕물이 많이 튑니다. 밑에 깔판을 깔고 그 다음 실외기를 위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할 벽걸이 실외기입니다. 벽걸이 에어컨과 스탠드 에어컨을 다는데요. 스탠드는 거실 쪽 하단부 타공 작업을 합니다. 베란다 쪽에 지금 보게 되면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중문을 피해서 대각선으로 바로 타공을 해서 안방 쪽 베란다 쪽으로 배관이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안방 쪽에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고 타공을 하고 밑으로 벽걸이 배관이 동일하게 내려와서 스탠드 배관과 벽걸이 배관이 한 번에 외부로 나갑니다. 벽걸이와 스탠드 응축수 드레인은 배수가 옆에 있으니까 깊게 하지 않고 냄새가 타지 않도록 약간 띄운 상태에서 스탠드 벽걸이 응축수 드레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는 배관 쪽은 낮게 해서 외부에서 안쪽으로 수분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 후에 실리콘을 마무리합니다. 외부 쪽의 홈멀티 실외기는 바닥에 놓지 않고 벽 쪽에 폭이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튼튼하게 고정하고 그 위에 멀티 실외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 배관 작업을 하기 위해서 대각선으로 벽을 잘 뚫었습니다.
거실 쪽 타공 작업은 잘 끝냈고 안방 쪽 타공 작업을 합니다. 안방에서 배관을 덜 보이게 하면 좋은데 뒤쪽에 외부 등을 할 수 있는 선이 있습니다. 밑을 뚫어 가지고 선이 단락되지 않도록 하단부 타공을 한 다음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 배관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육십 파이로 해서 타공 작업을 잘했습니다. 작은 방 쪽에 벽걸이 에어컨 배관이 나가기 위해서 바깥쪽에서 덜 보이게 하단부 벽을 뚫습니다. 하단부 벽을 오십오 파이로 타공합니다. 코아날을 넓은 걸 하게 되면 배관 사이즈가 작다, 그럴 경우에 외부에서 외풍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배관 규격에 맞게 타공 작업을 합니다. 오십오 파이 건식 코아날 타공 작업. 타공 작업을 끝 마쳤습니다. 타공 작업을 할 때 안쪽은 높게 하고 바깥쪽은 낮게 해야지 배관 내부에 맺혀 있는 수분이 안에 멈춰 있지 않고 외부 쪽으로 빠져나가지 중발합니다. 참고하십시오. 내부 쪽은 높게, 바깥쪽은 낮게. 라스트 거실, 안방, 배관이 나갈 수 있는 베란다 외부 쪽 타공 작업을 합니다. 작은 코아날로 타공 작업을 하면은 배관을 넣을 때 힘들기 때문에 육십오 파이 코아날을 이용해서 하단부 타공 작업을 한대요. 마찬가지로 안쪽은 높게 하고 바깥쪽은 낮게 해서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 수분이 들어오지 않도록 타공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라스트 타공 작업. 총 타공 작업 네 개를 합니다.